자, 이번 시간에는 로그의 성질 중에 중요한 성질 몇 가지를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요걸 증명, 요거를 증명할 건데요. 로그 a의 m 곱하기 n은 로그 a의 m과 로그 a의 n의 합과 같다. 이것을 증명하기 전에 로그 a의 a의 뭐 k제곱이다. 자, 요거는 k와 같다는 거 알겠습니까? 자, a를 갖다가 a의 k로 만드는 지수는 무엇이냐, 이 뜻이잖아요. 이게 밑 a를 갖다가 a의 k로 만드는 지수는 무엇이냐, k겠죠. 그래서 요 밑과 진수가 같을 때는 요 지수만 남겠죠. 요걸 이해한 상태에서 증명을 해보겠습니다. 이걸 증명하기 위해서 얘를 small m이라고 놓고 얘를 small n이라고 놓을게요. 그럼 우리가 지수 표현에 의해서 m은 얘의 밑으로 가서 a의 m제곱이 되겠죠. 마찬가지로 n은 a의 n제곱이 될 겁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이놈들을 대입을 해볼게요. 그러면 로그 a에 m 곱하기 n이니까 얘랑 얘랑 곱하니까 지수 법칙에 의해서 m 플러스 n제곱이 될 거 아닙니까? 그래서 조금 아까 공부한 대로 밑과 진수가 같을 때는 m 플러스 n만 남게 되겠죠. 그래서 좌변도 m 플러스 n, 우변도 m 플러스 n이니까 성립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수의 합은 지수를 하나로 묶을 수가 있습니다. 자, 요걸 우리가 로그 로그 십에 뭐 육이다. 그러면 얘는 로그 십에 이 곱하기 삼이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렇게 곱일 때는 로그를 분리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이렇게. 그래서 로그의 합은 로그를 하나로 이렇게 묶을 수가 있습니다. 곱으로. 이번에는 로그 a의 m분의 n이 진수일 때는 로그 a의 n에서 분자에서 로그 a의 m 분모를 뺀다. 자, 이것도 증명을 한번 해보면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거를 n으로 놓고 이거를 m으로 한번 놔보겠습니다. 그러면은 진수 표현에 의해서 n은 a의 n제곱이 될 테고요. m은 a의 m제곱이 될 겁니다. 그럼 얘를 갖다가 또 여기다가 대입을 한번 해볼게요. 그럼 로그 a의 a의 n제곱 나누기 a의 m제곱이니까 지수 법칙에 의해서 a의 n 빼기 m이 되죠.
그럼 얘는 뭐가 됩니까? 여기 진수와 밑이, 아, 밑과 진수가 같으니까 n 마이너스 m만 남겠죠. 그럼 좌변도 n 마이너스 m, 우변도 n 마이너스 m이니까 성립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자, 그래서 우리가 뭐 로그 이의 삼분의 오가 있으면 얘를 갖다가 이 분자와 분모의 이 차로 바꿀 수가 있다는 거죠. 반대로 로그 이의 오에서 로그 이의 삼을 뺀다면 로그 이의 삼분의 오가 된다는 거. 이쪽으로 가는, 오른쪽으로 가는 것과 왼쪽으로 가는 것 모두 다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로그 a의 m의 진수의 k제곱일 때 이 k가 이렇게 앞으로 나갈 수 있다는 건데, 이것도 간단하게 앞에 로그의 합을 이용해서 증명을 할 수가 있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로그 a의 뭐 m의 세제곱이다. 그럼 우리가 얘를 어떻게 쓸 수 있냐면 로그 a의 m 곱하기 m 곱하기 m으로 쓸 수가 있습니다. 그럼 우리가 로그 안에서의 곱은 로그를 분리할 수가 있었죠. 이렇게 로그의 합을 하나로 곱으로 묶었던 것처럼 이렇게 분리할 수가 있겠죠. 그럼 로그 a의 m이 세 마리가 되니까 세 마리가 되니까 여기를 삼으로 써주고 이걸 지워도 되겠죠. 그러니까 얘는 얘와 같기 때문에 지수가 앞으로 이렇게 나아갈 수 있다는 것 증명이 됐습니다. 자, 다음 문제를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자, 지금 여기 이 문제를 풀 때 음, 밑이 삼이니까 진수도 삼의 거듭제곱으로 나타내주면 되겠습니다. 그럼 얘는 삼 곱하기 루트 삼이니까 삼은 루트 삼은 삼의 이분의 일 제곱이죠. 그러면은 지수 법칙에 의해서 일 더하기 이분의 일 하니까 이분의 삼이 될 거고요. 밑과 진수가 같으니까, 아니 밑과 진수가 같으니까 예, 진수의 지수만 남겠죠. 자, 얘도 마찬가지로 로그 삼분의 일. 그럼 얘도 삼분의 일로 통일을 해주는 거죠. 삼분의 일의 세제곱이니까 밑과 진수가 같으니까 삼이 남겠죠. 자, 요 문제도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자, 로그 이의 삼분의 사와 더하기 이 로그 이의 루트 십이. 자, 여기서 일단 로그의 분, 나눗셈이니까 로그를 분리할 수가 있죠. 로그 이의 사 빼기 로그 이의 삼. 분자 빼기 분모로 우리가 분류할 수 있었고요, 아까. 그 다음에 이에 자, 여기서도 십이를 갖다가 소인수 분해를 해서 십이를 소인수분해하면 뭐가 되겠습니까? 이의 제곱 곱하기 삼이 됩니다. 거기에 루트가 씌워져 있으니까 이분의 일 제곱이 되는 거죠. 자, 그럼 여기서 보면 사는 이의 제곱이 됩니다. 그럼 밑과 진수가 같으니까 이만 남겠네요. 그 다음에 마이너스 로그 이의 삼이고요. 자, 여기서 이제 중요한데, 자, 여기서 이분의 일을 각각 제곱해주면 이분의 일을 이랑 곱하니까 여기는 일이 될 테고 삼은 이분의 일 제곱이 되겠네요. 이렇게 되겠네요. 그래서 곱하기니까 각각 또 분리를 할 수가 있습니다. 로그 이의 이와 로그 이의 삼의 이분의 일 제곱, 이렇게 분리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마이너스 로그 이의 삼이 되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곱하면, 자, 여기서 로그 이의 이, 밑과 진수가 같으니까 얘는 일이네요. 일이니까 일 곱하기 이는 이. 그 다음에 이 진수의 지수는 앞으로 나갈 수가 있었죠. 이분의 일이. 그래서 이와 이분의 일 곱하니까 로그 이의 삼이 되겠네요. 그래서 얘들 둘이 소거가 돼서 답은 사가 되겠습니다. 이게 처음에는 이게 생각하기가 어려운데 여러 번 반복해서 풀어봐야 됩니다.